길을 걷고 있다고 상상해보세요. 갑자기 여러분이 절대 마주치고 싶지 않은 사람을 발견하게 됩니다. 누구일까요? 학창시절 무서웠던 선생님? 연락을 끊은 옛 친구? 아니면 오랫동안 피해왔던 친척일까요? 잠깐만요. 알았어요. 악몽 같은 상대를 만났군요. 바로 옛 연인입니다. 식은땀이 흐르는 게 느껴집니다. 심장이 너무 빨리 뛰어서 셔츠가 움직이는 게 느껴질 정도예요. 그리고 숨이 가빠집니다. 머릿속에는 이제 어떻게 하지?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것뿐이라면 오히려 간단한 문제가 되겠지만요. 옛 연인과 마주치고 난 후, 음, 만나서 정말 반가웠어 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많지 않아요. 하지만 어쩔 수 없이 대면해야 하는 경우도 있죠. 살다 보면 마주치게 마련이거든요. 학교일 수도 있고 직장 아니면 길거리에서 우연히 보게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상황에서 필요한 것은 전략과 사고입니다. 자, 이때 수학이 유용합니다. 웬 수학이냐고요? 이게 수학이랑 무슨 상관인가요? 수학에서 항상 X를 찾아내려고 하잖아요. X는 옛 연인을 가리키고 별로 찾고 싶지 않은 X죠. 알았어요. 농담은 그만할게요. 사람이 살다 보면 온갖 종류의 이별을 겪게 되기 마련입니다. 일일이 상황을 모두 얘기하지는 않겠지만 굳이 설명을 하자면 크게 두 가지 유형으로 구분할 수 있어요. 나쁜 감정이 전혀 없는 성숙한 이별과 더 이상 나쁠 수 없을 정도로 최악인 고통스러운 이별입니다. 상황이 어떻든 간에 감정적으로 친했던 사람과 마주하게 되면 냉정을 유지하기가 어려워요. 세상에서 가장 자신감 있는 사람이라고 해도 이 상황은 여러분을 당황하게 만들 거예요. 결국 이런 만남 후에 민망함만 느낀 채 뒤돌아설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무엇을 해야 할지에 대해 생각해야 할 뿐만 아니라 무엇을 하지 말아야 할지에 대해서도 생각해 두어야 합니다. 일. 침착하게 냉정을 유지하세요. 처음 충격에서 벗어나면 심호흡을 몇 번 하고 마음의 준비를 하세요. 가장 좋은 방법은 친절한 미소입니다. 오랜 시간 동안 만나지 못했던 옛 친구를 만난 것처럼 행동하세요. 농담 섞인 말을 던질 수도 있겠죠. 어디서 만난 적 있는 것 같은데요? 저 아세요? 만일 관계가 좋게 끝난 경우라면 가벼운 인사가 될 수도 있겠죠. 어쨌든 다시 요점으로 돌아갈게요. 이런 상황에서 침착하게 대처하는 것이 득이 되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헤어져서 상처받았다는 걸 보여주면 약해 보일 거예요. 아마 상대방도 아프겠지만 아주 잘 숨기고 있어요. 그래서 침착하고 친근하게 행동하는 것이 첫 번째 단계입니다. 그 힘의 역학관계는 나중에 설명할게요.
이. 불안감을 드러내지 마세요. 중요한 건 관계가 끝난 직후 여러분은 자책하게 될 수도 있어요. 상황이 어떻든 간에 피할 수 없는 일이죠. 여러분의 사고 과정은 이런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아마 내가 문제였을 거야. 혹은 내가 좀 더 잘했더라면 혼자가 되지 않았을지도 몰라. 그래서 당연히 자신감을 잃기 시작하죠. 그리고 그 사실을 깨닫지 못한 채 대화를 하면서 이런 불안감을 드러냅니다. 그러니까 전 남친이나 전 여친을 만나거든 다정하게 고개를 끄덕이거나 미소로 인사한 후에 독립적이고 자신감 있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잘 아는 사람을 만난 것처럼 행동하되 대화를 하는 데는 별 관심을 보이지 마세요. 삼. 인사는 짧게 하세요. 그 관계는 이미 끝났어요. 여러분과 옛 애인은 친한 친구가 아닙니다. 그러므로 심도 깊은 대화를 하는 것은 정말 피해야 합니다. 얘기가 하고 싶다면 친구와 얼마든지 하세요. 그러니까 옛 연인과 대화를 하게 되거든 짧고 가볍게 유지하세요. 대화는 날씨, 학교와 일과 같은 일반적인 주제에 관한 것으로 제한하세요. 심지어 어디에 급히 가는 중이었다고 핑계를 댈 수도 있어요. 미소를 짓고 뒤를 돌아보지 말고 가세요. 이 만남은 여러분의 하루의 작은 한 부분이 되어야 할 뿐 한 주의 하이라이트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사. 예의 바르고 사려 깊게 행동하세요. 이건 힘든 일일 수도 있어요. 특히 상대에게 이별의 책임이 있고 여러분이 여전히 상처를 받은 상태라면 말이죠. 멀리서 상대를 보았는데 아직 상대가 여러분을 보지 못했다면 관심을 끌지 말고 못 본 것처럼 행동하세요. 하지만 만약 상대가 여러분을 봤다면 손을 흔들거나 미소를 짓고 가던 길을 계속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누군가와 함께 있는데 옛 연인과 대화를 하게 되거든 같이 있는 사람을 소개하고 아까 말한 일반적인 주제에 대해 이야기를 하세요. 공공장소에서 만난 다른 사람을 대하는 것과 똑같이 상대를 대하세요. 만약 상대가 여러분에게 상처를 준 후에도 여전히 예의 있게 대할 수 있다면 상대는 여러분의 태도에 부끄러움을 느낄 거예요. 당시에는 모르겠지만 나중에 자신의 행동 방식이 자랑스러워질 거예요. 결국 여러분은 성숙한 사람으로 우위를 차지하게 됩니다. 오. 과거 얘기는 피하세요. 옛 애인을 보면 옛 추억과 감정, 하지 못한 말들이 떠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거기서 멈추세요. 더 이상 둘이 함께하지 않는데 이유가 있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과거를 들먹이는 것은 이제 와서 어떤 문제도 해결하지 못할 테니까요. 과거에 있었던 일을 이야기하면 두 사람 모두 부정적이고 씁쓸한 감정을 갖게 될 거예요. 가장 좋은 건 옛 관계를 존중하고 함께한 좋은 시간에 감사하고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나눌 만한 좋은 얘기가 없다면 그저 다정한 미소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육. 울지 마세요.
관계가 끝난 지 얼마 안 됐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런데 다음날 상대와 마주쳤어요. 눈물이 쏟아질 수도 있지만 마음을 가다듬어야 해요. 만약 스스로를 통제할 수 없다고 느낀다면 가능한 한 상대를 피하세요. 왜냐하면 여러분은 상황을 더 악화시킬 것이기 때문이죠. 우는 것은 상황을 어렵고 어색하게 만듭니다. 게다가 시간이 지나면 창피해서 다시는 옛 애인을 마주할 수 없을 거예요. 요점은 챔피언처럼 행동하는 거예요. 여러분을 미소 짓게 하는 걸 떠올리고 인사를 하고 감정에 휩쓸리기 전에 자리를 뜨세요. 칠. 상대가 다른 사람과 함께일 때 상처받은 모습을 보이지 마세요. 누군가를 오래 사귀다 보면 상대를 손바닥 보듯이 훤히 알 수 있습니다. 상대는 여러분의 표정만 봐도 무슨 생각을 하는지 기분이 어떤지를 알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옛 연인을 만나면 일생일대의 연기를 해야 할 수도 있어요. 감정과는 무관하고 자존심과 자부심과는 상관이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상처를 받지만 상대방이 여러분의 감정 상태에 영향력을 갖고 있다는 사실을 눈치채게 되면 여러분은 그 상황에 대한 통제력을 잃게 됩니다. 상대가 다른 사람과 함께 있다고 가정해보죠. 이때의 행동 요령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들에게 어떤 관심도 보이지 말고 자연스럽게 행동하세요. 만약 그들이 여러분에게 인사를 하거나 말을 걸면 똑같이 하세요. 만일 뚫어지게 쳐다보는 것을 멈출 수 없다면 가장 좋은 방법은 자리를 뜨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불편하다는 표시는 그들의 관계를 인증하고 통제력을 넘겨주는 거예요. 팔. 옛 연인의 관심을 끌지 마세요. 누군가의 관심을 끌려고 한다는 건 신경을 쓴다는 거죠. 그건 소셜미디어에서 하세요. <laughs> 농담이에요. 하지만 그 말에도 어느 정도 일리가 있어요. 관계를 끝낸 사람이 여러분이라면 우위에 있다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옛 연인의 관심을 끌고 싶은 걸 참기 어려울 수도 있어요. 게다가 감정은 그냥 사라지는 게 아니에요. 하지만 누군가의 관심을 끌려고 노력하는 것과 절박해 보이는 것의 차이는 아주 미묘할 수 있습니다. 관계를 끝낸 많은 사람들이 상대방을 질투하게 만들기 위해 온갖 자극적인 내용을 소셜미디어에 올립니다. 여러분은 자신이 강인해 보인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실제로는 절박해 보일 수 있어요. 가장 이상적인 건 예의 바르고 캐주얼하게 보이는 것입니다. 친절한 태도는 이별이 여러분에게 그다지 큰 상처를 주지 않았다는 걸 상대에게 알려줄 거예요. 구. 어떻게 지냈는지 상대에게 알려주세요. 만약 옛 연인을 오랫동안 보지 못했는데 상대가 어떻게 지내냐고 묻는다면 너무 지나치지 않을 만큼 알려주세요. 감정을 개입시키지 마세요. 왜냐하면 상대가 없어도 잘 살고 있다는 것을 암시함으로써 한 가지 사실을 증명하려는 것처럼 보일 거예요. 다 잊고 잘 살고 있다는 사실과 이별에 대해 긍정적인 태도를 갖고 있다는 걸 보여주세요. 가장 좋은 방법은 만나서 진심으로 반가웠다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십. 자랑하지 마세요. 누군가에게 소식을 전해주는 것과 과시하는 것은 다릅니다. 대화 중에 언급되지 않는 한 새 직장에 대해 말하지 마세요. 그리고 중요한 건 새 남자친구나 여자친구에 대해 이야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상대의 면전에서 자신의 성공을 과시할 필요가 있다는 건 열등감을 느끼고 있다는 표시입니다. 업적을 자랑하는 건 일종의 과잉 보상입니다. 여러분의 있는 모습 그대로가 완벽하다는 걸 기억하세요. 여러분의 성공은 그 자체가 나름대로 가치가 있는 거예요. 그렇다고 오해하지는 마세요. 헤어진 후 옛 연인을 공공장소에서 만나는 건 여러분의 성격에 대한 진정한 테스트가 될 거예요. 여러분의 세련미와 성숙함을 행동으로 증명하세요. 감정에 휩쓸리지 않도록 하세요. 오늘 새로운 것을 배웠다면 이 영상에 좋아요를 주고 친구와 공유하세요. 여기 여러분이 좋아할 만한 다른 멋진 비디오들이 있습니다. 왼쪽 또는 오른쪽을 선택하고 삶의 밝은 면에 머무르세요.